Yeah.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질 않네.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우리의 마음 불타네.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탄 교회.
이천이십사 년 새해 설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크신 은혜와 복이 함께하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함으로 설날 가정예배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오백오십구 장 함께 찬송드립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올해도 설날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주를 찬양하게 하시니 그 은혜에 감사드리옵나이다. 주께서 오늘 우리를 이 자리로 모이게 하셨사오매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셔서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 우리 모든 가족들이 말씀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날마다 우리의 삶을 개척하여 주의 은혜로 주의 베풀어 주시는 능력으로 올 한 해도 승리하여 하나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설날을 맞아 모인 모든 가족들에게 건강과 지혜와 능력 허락하여 주시고 날마다 좋은 소식만 오갈 수 있도록 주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며 우리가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날마다 하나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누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행복한 가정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민족의 명절 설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이 오늘 이 자리에 모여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날 우리 국민들이 가장 많이 나누는 인사 중 하나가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덕담입니다. 복을 많이 받는다는 건 각자가 처한 상황에 따라 조금 달라집니다. 직장을 구하는 이에게 좋은 직장을 얻는 것이 복이고, 결혼을 원하는 사람에게는 좋은 배우자를 만나는 것이 복이고, 공부를 학생에게 복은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얻는 것이 복이고, 농사를 준비하는 농부에게는 풍성한 결실을 얻는 것이 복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약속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은혜는 사전적으로 살펴보면 사랑으로 베풀어주는 혜택 혹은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뜻합니다. 거기에 오늘 말씀에서 천대까지라는 표현은 다른 말로 영원토록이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의미를 담아 오늘의 말씀을 재해석해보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영원토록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혜택이 주어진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의 혜택에 대해 성경은 풍성한 추수의 복을 말하고 자녀의 복을 말하고 평안의 복을 말하고 장수의 복을 말하고 평안과 행복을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 가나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어떤 외세의 위협도 받지 않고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사백삼십 년 이집트 노예로서의 생활을 마치고 드디어 약속의 땅에 입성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은 가장 큰 선물이요, 가장 큰 소망의 약속입니다. 떠나온 이집트가 생각나지 않을 만큼 풍성한 복이 함께할 것이라는 기대를 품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런 하나님이 예비하신 큰 축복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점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 풍성한 선물을 누리기 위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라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대의 은혜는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안에서 바르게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인 것이죠. 오늘 모인 우리 가족들이 이 거룩한 가르침을 아멘으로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멘 할 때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를 통하여 현실이 될 것이요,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를 통하여, 우리 가문을 통하여 아름다운 열매로 맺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이 거룩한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이 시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에게 유효한 약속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먼저 주었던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예수를 주라 믿고 고백하는 이 땅의 모든 성도들에게 확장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으로 인해 오늘 우리도 몇천 년이나 지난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그 약속이 주인공이 될 수 있는 크나큰 은혜가 베풀어진 거죠. 오늘 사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온전히 지키면 우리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은 증거하고 약속하고 있는 거죠. 올 한 해 우리 가족들이 오늘의 이 귀한 말씀을 붙들고 거룩한 약속의 주인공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할 때 우리는 거룩한 선물을 받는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의 사랑과 약속하신 은혜를 누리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룩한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를 이 자리를 불러주시고 거룩한 약속 가운데 살게 하시니 그 은혜에 감사드리옵나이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온전히 아멘으로 받아들여 그 약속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뜻에서, 뜻 안에서 살아감으로 천대까지 베푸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천대까지 예비하신 모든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찬송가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함께 찬양드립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설날을 맞아 온 가족들이 함께 모여 이렇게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게 하시니 그 은혜 감사드리옵나이다. 주께서 허락하신 발걸음 오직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바른 길 걸으며 천대까지 베풀어 주신다는 그 거룩한 약속 온전히 붙들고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과 교통하심이 주인, 주님 뜻대로 살기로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질 않네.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 성령의 불타는 교회, 성령의 불꽃 임하네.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 우리의 마음 불타네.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탄 교회.